저 뒤에 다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렇게 뿌리면 여기 애들이 다 하니까 안 돼. 공격을 받아서는 안 돼. 이 상태로 뿌려야겠다. 이렇게 하면 맞는 거야?
그래야지 얘랑 얘랑 뽑기가 편하거든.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그래서 나중에 봉제를 박았을 때 <clears throat> 뒷면이 이렇게 요 선이랑 딱 맞아야 돼. 그래서 이거를 표시를 해놓으면은 조금 더 어긋나는 거를 방지를 할 수가 있어.
뭐하게요 지금? 바로 지금 이 시츄에이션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어머, 꺼졌어. 세상에 어떡해. 예쁘다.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나왔고 마지막 1, 2, 3 타라! 이쁘네요. 이렇게까지 지금 세 개를 해봤습니다.
아까 13이라 그랬어. 그치? 그래서 대략 7 내려와서 밑으로 6.5 내려가면 될 것 같다. 근데 이거는 김하경, 지연이, <laughs> 은하, 어디 갔어? 역시나 조금 안 맞았거든. 그럼 11.6을 맞춰놔. 11. 어떻게 해야 되냐? 11.6이면 여기 뭐지?
여기 해야 된다. 이거 뭘로 고정할까? 네가 잡고 있어. 얘를 똑같이 혼자 해야 되는 사람은 뭐 테이프를 살짝 붙이든지 하세요. 여기를 얘를 무라고 해. 이 무를 그려주세요. 허리선부터 쭉 내려가서 1cm 전까지. 왜 1cm 전까지 박으냐 하면
한번 볼까요?
그 소매는 tailored 소매가 아니라 그냥 살짝 살짝만 박아줘.
네네네.
여기에 립단을 달 거고요. 이게 좀 독식화가 지금.
그냥 똑같은 못 빠지는 그려야 돼요. 양쪽 요 무를.
똑같은 일인 것 같긴 하다. 그런데 자기야, 저기 뒤에는 왜 안 보여? 그럼 뒤에 거기 있지?
뒤에도 종아리에서 그 곡이 있는데 지금 이 튀어나온 포인트가
어. 그럼 가봉을 다시 봐줘야 되겠다.
네.
네네. 가봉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나는 지금.
지금 어디? 빨리 해, 빨리.
이게 뭐지?
약간 고민함 하고 약간 기계에서 움직이지 않아?
자, 옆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앞쪽도 나왔어?
네, 종아리.
아, 다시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네. 보세요. 예. 자, 됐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뒤에도 다시 한번 돌아보실래요? 어깨 사이즈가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아직까지 좀 커 보이지 않니, 동생이?
소형 달라붙어서
지금 이렇게 됐을 때 뒤에 봐봐봐. 예쁘냐, 이게?
이거는 이게 싫어서 없애면 돼요. 아니, 만드는 게 힘들죠.
이게 싫잖아, 그치?
네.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일단은 개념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지, 그치?
네, 네.
이게 더블 위치 있잖아.
잠깐만. 멀리서 한번 가보실래요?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되면서 여기를 지금 얘 여기 지금 넓힌 거잖아요, 선생님. 여기 선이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넓혀지면 트임 위치 있지, 뒤에 한번 돌아볼까요? 트임 위치를 너무 올라가면 안 되겠더라고.
아, 약간 막을까요?
막아야 되더라고. 너무 그러면 이게 너무 많이 벌어지더라. 풀 분량이 많을 때는.
잠깐만 허리 조금만 잡아볼게요. 너무 벙벙해가지고.
응.
제가 약간 걱정이 되는 건 너무 허리가 잡혔을 때 전체적인 실루엣이 너무 드레시하게 보일까 봐.
응, 응, 응. 그렇지 않아. 그렇지.
왜냐면 지금 아래도 풀지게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아래가 근데 오히려 후리졌는데 여기가 벙벙하니까 옷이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강약이 조금 돼야 돼서 여기 살짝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아주 핏하지는 않거든. 근데 앞에도 다들 잡았는데 뒤가 너무 삥 떨어지니까 조금 더
여기 어깨 좀 잡아보게.
가위 좀 줘봐요.
나도 첫 번째 그래서 1cm.
지금 여기는 좀
그게 더 낫다. 여기가 선생님 여기 죄송한데 이거 조금 나는 그냥 터치를 하던가. 왜냐면 내렸을 때 진짜 이쁘거든? 이 내렸을 때도 이쁜데 문제는 뭐냐면
은하야. 그렇게 해서 점프 뛰어. <laughs> 매우 신난 그녀. 누워봐. 야, 누우니까 재밌어. <laughs> 어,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무서워.
야, 한 장 걸친 사람 같아. 여기 왜 이렇게 낮아, 여기? 맞나, 이거?
어.
고래록에 다 있네? 왜 와, 오지 마!
잠자리 무서운가 봐.
카메라.
좀 찍어줘봐. 누가 찍어줘봐. 나 오늘 집에 못 가. 이게 뭐야? 나 오늘 집에 못 가. 원래 파티야?
아니 이게 무슨 벌레인데? 봐봐, 봐봐, 봐봐.
처음 봤어, 진짜.
나 진짜 처음 보는 벌레야.
뭐야 저거?
근데 저거.